민서씨는 말했죠. 저 연애 잘 못해요. 그땐 그 말이 제가 알아서 다뤄주세요라는 뜻인 줄 알았습니다. 민서씨는 바람, 저는 항해자죠. 어느 방향에서 불든 바람이 스쳐간다면 배는 움직일 수 있으니까요. 바람을 잡고 나아가는 건 그저 익숙한 기술일 뿐입니다. 조금 지난 이야기지만 영화 제작 초기엔 이런 식으로 제 목소리로 어색한 더빙도 해봤습니다. 이번 영상은 영국 해협을 횡단했던 저의 항해 경험에 터잡아 만든 요트 단편입니다. 여행 중 한가하실 때 가볍게 한번 보셔요. 그냥 여름 오후의 감성 한 컷쯤으로요. 유니온잭이 바람에 흩날리는 푸른 바다 위. 그건 마치 제 감성이 조용히 깃발을 올리는 순간 같아요. 그 풍경 한가운데서 저는 마음도 삶도 조용히 좋다하고 있었습니다.